지금 한창 야간전 그 고유장비 드랍률 두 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흑속탄 먹겠다, 충전탄 먹겠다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흑속탄이 나오는 삼 다시 사 야간전 공략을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다시 사에서 거신을 잡거나 아니면은 map clear S승을 했을 때 통칭 스타가 낄 수 있는 이 흑속탄이 나오고, 이게 고속탄의 상위 호환이죠. 엄청 좋아요. 삼 다시 사 야간전 같은 경우는 일반병이 열 마리 나오고 거신이 하나가 나와요. 그래서 파밍, 파밍 공략에는 뭐 거신만 잡고 후퇴한다라는 공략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삼 다시 사 같은 경우는 거신의 위치도 약간 거신의 이동 패턴도 랜덤이고 해서 그냥 아예 map clear S승까지 해서 두 배로 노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해서 먹었어요. 보시 삼십사 트, 삼십삼 트 인데 거신 잡고 몹 잡고 아니, 맵 클리어 했으니까 두 배, 육십육 번의 드랍 테이블에 경험치 드랍률 두 배 이벤트, 그리고 자율도 좀 돌려서 먹었는데, 어쨌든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병이 두 부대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반병을 잡아줄 에이알 소대가 두 개 부대가 필요합니다. 에이알 소대. 에이알 소대를 사 링크 이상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알 소대를 사 링크로 만들게요.
面倒な ことならメイドの私に任せてください。
진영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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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가? 요렇게 하면 되나? 진영은 뭐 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에이알 일 부대랑 그리고 에이알 이 부대를 만들게요. 사 링크짜리가 좀 있나? 아, 실수했다. 여기 그거 핸드건 하나 들어가야 되잖아. 야전이라서 핸드건 하나 들어가야 돼. 핸드건을 사 링으로 웰로드가 좋지. 이렇게 할게요. 에이알 셋에 에스엠지 하나, 핸드건 하나 하거나, 아니면은 핸드건이 좀 레벨이 낮다 싶으면은 에스엠지 둘, 에이알 둘, 핸드건 하나 이렇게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ピーセブン
에스엠지를 둘 넣을까?
私の活躍を楽しみにしてるんでしょ。
사 링크로 할게요.
指揮官の期待に応えますね。
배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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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야, 피세븐 너 공속 버프 마음에 안 든다.
キャッホー、あたし のこと好きなんだね。
얘는 데미지 버프니까 요걸로 데려가자. 이렇게 에이알 부대 둘을 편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신을 잡을 라이플 부대를, 라이플이나 기관총 부대를 편성하면 되는데 라이플 부대가 좋은 것 같아요. 사링크 할 만한 게 있나? 있구만.
私にばっかり頼っ。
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えてみせます。
사링으로 할게요. 어? 큐큐 쓸래. 그 다음에 H, 에이치지도 사링크 쓸게요.
ビーセブン入隊。
구속 버프.
あたしの活躍。
앙.
私が？じゃあ、遠慮なく。
탱커는 에스엠지, 남는 사링 에스엠지가 없네? 얘는 탱이 안 되거든요? <laughs> 오링크 쓰자. 오링크 쓸게. 우리 스댕 씁시다.
よーし、ステンマークツーいきまーす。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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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거 뭔가 이상해. 이거, 아, 버프 위치 때문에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이거를 만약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스댕 혼자 너무 많이 맞아요. 이렇게 갈게요. 상관없어. 할게요. 근데 내가 핸드건을 많이 키워놨다 그러면은 사실 에스엠지 안 넣고 그냥 여기다가 핸드건 셋 넣어도 돼. 그리즐리 이런 애들 좋잖아.
ラジ ャー、新たな挑戦、期待し てるよ。
아, 버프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구만. 넣어도 되는데 파이브 세븐 이런 애들 좋잖아. 어? 요렇게 버프 위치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laughs> 해도 되는데 저는 일단 에스엠지를 쓸게요.
よーし、ステンマークツーいきまーす。
장비는 뭐 별거 있나요? 에이알 야시경을 낍니다. 에이알 야시경을 낍니다. 에스엠지는 뭐 외골격 주면 되지. 특별한 건 없죠? 이런 거 사성짜리 쓸까? 또 이런 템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사성짜리는 그래도 구하기 쉽거든요. 사성짜리 장비 쓸게. 그러면 야시경, 야시경 또 빼? 장비 다 빼도 돼. 이건 다 빼도 돼. 이런 거 탄, 어? 한창, 아이고 뭐 삼성짜리 쓰지 뭐. 아, 삼성짜리는 다 갈았구나. <laughs> 없네. 사성짜리. 그래도 사성짜리를. 그죠? 권총은 상관없어. 템, 어, 템이 크게 의미가 있지 않아. 왜냐면 지금 여긴 에스엠지 둘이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여기도 에스엠지가 투탱, 아, 권총이 들어가 있구나. 그러면 얘는 이제 인형을 껴줘야 되는 거죠. 외골격을.
그래도 나름 후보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싶은 거니까 사성까지만 쓸게요. 크게 차이는 없어요. 에이알은 야시 장비를 들어줍니다. 야, 없는데? 사성 야시 장비도 됐다. 딱 된다. 스타짱 같은 경우는 이걸 두 개를 끼울 수 있어요. 부속 장비를 두 개를 끼울 수 있어. 여기에 이제 크리티컬 장비를 주면 돼요. 원래는 에이알들이 저 부속 장비에 크리티컬 쓰는데 야전만 어? 그 야전만 야시경 들잖아. 그런 자리에 이렇게 끼시면 되고, 라이플 같은 경우는 철갑탄을 낍니다. 철갑탄은 근데 솔직히 잘 나와. 체감상 가장 잘 나오는 게 철갑탄이야. 내 인형 못, 못 입네. 그죠? 이렇게 갈게요. 권총의 부속 회피라도 껴줄까? 이런 거 인형 붙여줄까? 권총 부속 회피. 회피 올려주는 요거. 이렇게 하면은 준비는 끝납니다. 에이알 부대 두 부대와 거신을 잡을 라이플 부대 하나를 편성을 해주면 돼요. 아, 화면이 확대가 안 돼. 녹스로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처음에 에이알 부대를 하나 불러줍니다. 밑에 일반병이 둘 있어요. 하나를 잡아. 이게 적들 패턴이 랜덤인데 운 좋으면은 세 턴, 운이 없으면 네 턴 걸려요.
よー
그리고 여기에 박쥐가 두 마리인가 나와요. 근데 박쥐 전투력이 칠천가량으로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거든요. 에이알 부대를 다시 소환해서, 아! 나 지금 자동 보급 꺼놨구나. 꺼놔야겠다. 제가 평소엔 자동 보급을 꺼, 켜놓기 때문에 이거 보급을 신경 안 쓰거든요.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보급 상태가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다행히, 다행히 한 번씩은 전투를 할 수 있다.
来い。私は負けませんから。
お仏ご主人様、見てください。
미스가 많이 나죠.
お 前を倒したのが誰か。
야전의 특징.
よーメイド。
として当然の務めです。
아, 우리 메이드 세다. 우리 지 삼십육 한국 서버 사전 등록하면은 주는 앤데 엄청 레어합니다. 엄청 레어. 진짜 안 나와요. 사성인데 오성보다 안 나올 수도 모르, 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애야. 밑으로 내려주고 여기에 라이플 부대를 하나를 소환을 합니다. 그 다음에 렉이 걸렸어요. 아, 왜 그래. 렉이 걸렸을 때는 재빠르게 껐다 키면은 돼요. 꿀팁. 소녀전선은 로딩 렉이 걸리면은 절대로 풀리지 않는다. 껐다 켜야 된다. 버그지 버그.
少女前線。
절대 안 풀려요 저거.
おはようございます。何か指揮官にして あげられることはありますか？
껐다 키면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아이 좋아. 이거 정말 좋은 기능. 이어할 수 있어. 자, 라이플 부대를 소환을 했어요. 그러면 왼쪽에 이게 일반병이잖아. 그래서 라이플 부대로는 좀 힘들 수 있거든. 그래서 딱 이렇게 부대를 해줍니다. 아, 그리고 꿀팁. 소녀전선은 저렇게 강제 종료를 하면요, 이 옵션이 저장이 어 되네? 네, 헛소리였고요. 라이플 부대를 소환해서 에이알이랑 교환을 해주고 이 에이알 부대로 이쪽을 잡아주면 돼요.
いけいけ。
이게 라이플 부대가 레벨이 좀 되고 하면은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좀 피해가 클 수도 있거든. 그리고 아, 아프다. 얘네 얘네가 적 라이플이거든. 이게 좀 아파요. 소미 같은 경우는 <laughs> 얘가 원래 회피가 낮아가지고 아프다. 그 다음에 적이 이쪽에 원래 있을 때가 있거든요. 보이네. 적이 여기 원래 있거든. 있으면 하나 잡아주면 되는데 어쨌든 적 패턴은 랜덤이니까. 네. 아, 보급 안 했다. 상관없어. 여기다가 이제 친구 소대를 부르는 겁니다. 아무거나 불러. 주간전 같은 경우는 그 친구 소대가 잡은 거는 S승의 카운트가 안 되는데 야간전은 섬멸이에요. 섬멸. 그래서 친구 부대가 잡아줘도 S승이 돼요. 교대를 해서 보급을 해주고 친구는 그냥 대기하는 게 좋아요. 이거 친구 부대가 몸빵을 해주지.
来な。
何の意味もない。
私の邪魔しないで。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야.
来るな。気持ち悪い。勝利の喜び。
라이플 부대를 소환을 해둔, 해두긴 하는데 웬만하면은 이런 일반병들이랑은 안 만나는 게 좋아요.
私。
라이플 부대는 많이 아프거든. 그리고 이런 박쥐들 더럽거든요.
さー
最後の一発、ソーラにお見舞いしてあげようかな。
솔직히 회피 더럽게 높거든요. 회피가. 이런 박쥐들 상대로는 그 수류탄 같은 거 있는 게 좋아요. 수류탄이나 소이탄이나.
私が弱いなんて認めない。
사성으로는 박쥐가 잘 안 잡히네. 이거 오성 있으면은 <laughs> 파밍, 파밍할 때는 오성으로 해서, 오성이 아니라 오링크로 파밍을 해서 좀 까다롭긴 하다. 오링크 쓰세요.
来い。
<laughs>
私は負けませんから。
좀 센 부대를 저쪽으로 보내면 돼.
汚物は消毒よ。メイドとして当然の務めです。
맞아. 그리고 지금 이 부대는 에스엠지 둘에 권총 하나에 에이알 둘이잖아. 여기 둘이가 얘랑 얘네가 위치가 바뀌어야 돼. 센 놈을 이쪽으로 처음에 보-, 소환해서 이쪽으로 보내면 되고, 약한 부대를 이리로 보내면 돼요. 그 다음에 라이플 부대를 밑으로 내려보냅니다. 거신이 보통 이쯤에 있어요. 이 세 중에 여기에 있어. 이 근처에. 아래쪽에 있어. 하여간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만나. 근데 가끔 막 요런 데 처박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 경우는 어쩔 수 없는데 보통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거신을 잡아주죠.
一丁やったりますか。精密、あ、見つけた。撃っちゃえ。
얘네 일반병이 있긴 한데 라이플은 기본 명중이 좀 돼서,
精密 武器の実力、ちょうどいい距離ね。
私の方が早い。
그리고 저런 저격 스킬 어지간하면은 안 쓰는 게 <laughs> 딜이 더 잘 나옵니다. 아까 이 친구 부대가 하나 잡았고 얘로 솔직히 밑에 잡고 얘로 두 개 이렇게 잡으면 돼. 근데 얘가 지금 약한 부대라서 좀 그래. 밑으로 내려가면서 다 잡으면 되는데 이쪽을 센 애들로 보냈어야 됐는데
いけ いけ。
よーい、撃て。
죽으면은 안 돼. 살아야 돼. 내려가서 잡고
安 心して死んでください。
자동 퇴각을 한번 했으면은 그 다음 전투부터는 자동 퇴각이 발동이 안 돼요.
生を制し た奇跡 の力、もう一度見せてあげる。
그래서 수동으로 빼줘야 돼.
私が弱いなん て。
안 죽. 잡고 여기도 잡아주고.
来い。私は負けませんから。
オブ
ご主人様、見てください。
メイドとして当然の務めです。
자, 지금 박쥐가 여기 있네. 원래 박쥐가 처음에 이쪽에 있거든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거든. 아, 근데 박쥐 잡기 싫은데 이거 위험한데. 이렇게 하면 세 턴에 끝나요. 이 부대를 좀 센 애들로
安心して死んでください。
西部を制した奇跡の力、もう一度見せて。
데려왔으면. 아, Yes.
私が弱いなんて認めない。
이 부대가 좀 셌으면은 이게 되게 깔끔한데 너저분하다. 이렇게 잡으면은 세 턴 안에 끝나고 맵 클리어 S승도 볼 수 있죠. 이렇게 돌면 됩니다.